안녕하세요, 사랑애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또 집에서 촬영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된 이유가 이렇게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요 근래에 캠핑 장비방을 제가 좀 꾸몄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과하다면 과할 정도의 캠핑 장비방을 꾸미게 된 이유가 제가 예전부터 좀 하고 싶어 하긴 했었어요. 정말 너무 저에게는 로망이었고, 그래서 요 근래 제가 이사를 하게 되면서 이제 방 하나, 작은 방을 이제 캠핑 장비방으로 한번 꾸며보자 라고 해서 이제 요 며칠 정말 힘들게 한번 꾸며봤고요. 이렇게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캠핑 장비가 이렇게 좀 작은 것들은 제가 예전에는 폴딩 박스에 넣어서 사용을 했었는데, 이런 것들을 좀 넣었다 뺐다 다시 또 패킹하고 약간 이런 찾는 과정이 너무 저에게는 좀 비효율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이런 거를 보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좀 한눈에 그러면 보이게끔 매장 느낌이 나게끔 한번 걸어보자 라고 해서 이렇게 장비들을 좀 어떻게 보면 나열을 했습니다. 한눈에 볼 수 있게끔. 그래서 여기는 지금 텐트, 그리고 작은 장비들, 그리고 여긴 배낭, 그리고 영상에는 지금 안 보이지만 제 앞쪽에는 나머지 좀 자잘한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모아놨어요. 그래서 온전히 이 방 하나에 캠핑 장비들로만 조금 꾸밀 수 있게끔 한번 시도를 해봤고요. 제가 먼저 어떤 장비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선반이나 우드 타공판, 그리고 이렇게 메쉬 철망인데 이런 것들을 제가 어디에서 가격은 얼마에, 그리고 설치하는데 어떤 팁이 있는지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좀 그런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간략하게 캠핑 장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침낭을 보시면 행거를 이용해서 최대한 높이를 올려서 지금 걸어놓은 상태고요. 아시다시피 침낭 같은 경우에는 특히 다운 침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하고 나서 꺼내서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서 걸어놓는 게 가장 필파워도 오래 가고 이렇게 침낭 수명이 오래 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 패딩도 일단은 다 걸어놨습니다. 일단 지금 다 걸어놓은 상태고, 사용하지 않는 동계 침낭이나 이런 패딩 침낭을 좀 뒤쪽으로 빼고 이제 3계절에 사용할 침낭들을 지금 앞쪽으로 빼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거 앞에 있는 게 이제 백컨트리, 그리고 방고 패딩 침낭, 마약 침낭, 페더다운, 그리고 콜맨 패딩 침낭입니다. 이렇게 현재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침낭들이고요. 그리고 침낭 옆에 있는 선반에는 좀 큼직한 텐트 같은 것들을 조금 올려놨어요. 그래서 맨 위쪽에는 지금 헬리녹스 코트, 그리고 피엘라벤의 캡돔, 백컨트리의 실버 텐트, 그리고 헬스포츠의 폼피엘 슈퍼라이트 2, 블랙 다이아몬드의 아와니, MSR의 어세스2, 그리고 이제 백컨트리의 쉘터고요. 이제 여기 밑에 있는 것들은 조금 더 걸기에는 조금 부피가 애매한 것들을 좀 쌓아놨어요. 페더다운의 blanket이라든지, 그리고 그라운드 시트, Blanket, 그리고 또 타프, 미니멀웍스의 타프, 망고 타프고요. 그리고 테이블이라든지 에어매트, 그리고 이런 자잘한 것들도 지금 같이 쌓아놨습니다. 그리고 제일 아래 칸에는 보시면 이제 화로대, 그리고 이렇게 폴대, 이것도 지금 폴대 케이스 안에 지금 폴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맨 뒤쪽에 있는 거는 금속 테이블. 그래서 좀 길다란 아이들을 좀 밑에도 지금 깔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드 타공판 맨 위쪽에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모자를 걸어놨어요. 이제 SS 시즌이기 때문에 SW 모자들은 다 뺐고 여름에 좀 쓸만한 것들을 위주로 위에다 걸어놓은 상태고, 오른쪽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헬리녹스 체어, 이렇게 세 개가 헬리녹스 체어입니다. 그리고 베른 테이블, MSR 망치, 그리고 페트로막스의 램프, 1인용 코펠, 그리고 날찐 물통이고요. 1리터짜리, 그리고 이거는 400리터짜리 물통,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작은 백패킹으로 다닐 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노마드의 테이블에 연결할 수 있는 랜턴 걸이에요. 그리고 이 두 개는 파일 드라이버. 그러니까 같은 파일 드라이버인데 이거는 테이블에 연결하는 거고 이 두 개는 땅에 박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백컨트리의 미니 로스터, 이거는 어라운더의 이렇게 타프 안쪽에 걸어서 물건들을 좀 행잉할 수 있는 그런 테이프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개는 네이처하이크의 무릎 보호대. 그리고 이거는 트란지아에서 나오는 작은 사이즈 반합이고요. 그리고 스노우피크 컵 안에 또 베개 네이처하이크 같은 제품이고, 이거는 시투 서밋에 나오는 이것도 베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트래블메이트에서 구매한 건데요. 한 10,000원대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잘 쓰진 않지만 이렇게 백패킹용으로 쓸 수 있는 수건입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겨울에 많이 쓰는 소울 제품의 이너 침낭, 그리고 참스에 나오는 컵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계란 2개 정도 넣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깨지지 않게끔 제품이고, 이것도 제가 요즘에 자주 쓰는 컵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토일 컨테이너에서 나온 건데요. 배낭에 걸어서 지갑 대신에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작은 용도의 지갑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시에라 컵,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백패킹을 갈 때 배낭을 다 싸고 나서 이제 이걸로 무게를 측정을 합니다. 몇 킬로인지. 그리고 여기 지금 올려놓은 것들은 걸 수 없는 것들을 제가 선반 위에 올려놨고요. 먼저 코베아 버너입니다. 이 두 개가 지금 같은 제품인 거고, 그리고 스노우피크의 랜턴, 녹턴 랜턴이고요. 이거는 제가 구워 먹을 때 쓰는 집게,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랜턴에 심지가 깨졌을 때 가르려고 지금 여유부로 사놓은 것들이고요. 랜턴 심지, 그리고 이거는 코베아 제품의 또 랜턴, 그리고 크레모아의 캠핑용 랜턴, 그리고 페츠의 헤드랜턴, 그리고 소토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날진 이렇게 1리터짜리를 여름에도 얼려서 정말 시원하게 먹고 싶으면 쓸 수 있는 거고요. 저는 이제 여름에 백패킹을 갔을 때 여기다가 음식을 넣어서 가지고 다닐 거예요. 지팩은 저는 조금 번거로움도 있고 해서 이게 지금 굉장히 보냉이 효과가 좋거든요. 두께감도 되게 두꺼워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굉장히 시원하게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작은 부피로 이제 여름에 백패킹 갈 때 들고 다니는 그런 용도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가방, 이 두 개는 지금 젓가락 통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마티니에서 나오는 라프 엔틀러본이라는 나이프입니다. 이게 디자인이 또 저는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요즘 캠핑 다닐 때 항상 거의 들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코베아 제품인데 구매한 지는 정말 오래됐어요. 예전에 구매해서 잘 안 쓰다가 요즘에 다시 쓰게 됐는데, 이거를 이제 배낭 앞쪽에 걸어서 수건으로 원래 쓰는 용도로 나온 거지만 저는 이거를 텐트 닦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이제 비가 오지 않아도 텐트는 아침에 좀 이슬 맞거나 하면은 항상 젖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용해서 텐트를 닦는 용도로 쓰면 정말 좋아요. 정말 강추입니다. 이 제품은 MSR의 후라이팬인데요. 이거는 제가 정말 좀 비싸게 주고 샀는데 후회하는 제품이에요. 눌러보는 것도 너무 심하고 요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몇 번 쓰지 않았는데도 벌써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것도 버리기는 아깝고 해서 일단 지금 가지고는 있는데 일단 MSR 이 후라이팬은 되게 비춥니다. 그리고 이거는 설거지통, 그리고 트란지아 버너 제품, 그리고 이거는 C2 서밋에서 나오는 건데 이렇게 다이마루 소재로 된 이너 침낭이에요. 이게 여름에도 장소마다 좀 추운 것도 있기는 한데 그럴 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하계용 다이마루 침낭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도 지금 제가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들인데 이거는 이제 데크 나사팩이고요. 이것도 미니몰웍스에서 나오는 건데 그 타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망고 타프 안쪽에 걸어서 물건을 행잉할 수 있는 그런 스트링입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지금 동계용 장갑, 이거는 제가 여름에도 좀 쓸 수 있는, 좀 암벽을 살짝 타야 될 때, 그럴 때 지금 쓰는 장갑이고요. 이쪽은 제가 가방으로 다 지금 걸어놨는데요. 이렇게 위쪽은 제가 잘 쓰지 않는 가방 위주로 지금 걸어봤는데 제가 백패킹 시작했을 때 거의 처음 사용한 제품입니다. 지금 둘 다 서미트 제품이고 이거는 45리터, 그리고 이 배낭은 55 플러스 15 해서 70리터짜리, 그리고 이거는 K랩 태팩2 제품이고, 그리고 클라터 뮤젠, 그리고 맨 밑에 쪽에는 이렇게 제일 헤비한 피엘라벤 75리터 카즈카 배낭을 밑에 쪽에다가 지금 걸었고요. 그리고 이쪽은 제가 백패킹 다닐 때 항상 이렇게 사쿠슈 배낭을, 가방을 제가 항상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따로 좀 걸어놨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직접 손으로 만든 사쿠슈, 가장 애정이 가는 제품이죠. 이렇게 해서 침낭, 텐트, 그리고 작은 장비들, 그리고 배낭, 이렇게 한쪽 면은 다 보신 거고요. 나머지 반대쪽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제가 편집할 때 쓰는 공간이고, 이쪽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좀 지저분해 보여요. 위쪽에는 이제 문을 열었을 때 잘 보이지 않는 공간이어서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지만 좀 부피가 좀 큰 이렇게 애매한 제품 그런 것들을 좀 올려놨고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잠깐 간단하게 홈트할 수 있는 이런 아령이라든지 약간 이런 요가 매트가 있고, 그리고 발포 매트 2개, 그리고 고프로 제가 촬영하는 촬영 장비이고요. 그리고 언니네 영상관님이 선물해주신 삼각대, 그리고 블루투스 하고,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것도 지금 삼각대 이용해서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고, 주로 저는 이제 고프로하고 핸드폰 아이폰 11 프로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랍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큰 거를 사긴 했어요. 보고 나서 조금 후회가 되기는 했는데, 여기는 제가 캠핑 다닐 때 주로 입는 옷들을 위쪽에다 지금 넣어놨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손이 잘 타지 않는 이렇게 캠핑 장비 케이스라든지 약간 그런 잡다구리한 것들을 지금 밑에 쪽에 지금 수납을 해놨습니다. 제가 겨울 모자는 지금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좀 한쪽에 몰아서 보관을 하고 있고, 여기 밑에 쪽에도 이쪽은 제가 평상시에 잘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지금 빼놨어요. 이거는 1만원대에 저렴한 텐트고요. 그리고 베른 타프, 릴선, 그라운드 시트, 우비, 그리고 에스닉 매트, 자충 매트 약간 이런 것들, 제가 평소에 잘 쓰지 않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쪽에도 제가 접대 캠핑을 하거나 아니면 캠핑 장비가 없는 일행과 같이 갈 때 주로 사용하는 자충 매트고요. 같은 제품으로 해서 지금 앞뒤로 해서 4개 껴놨습니다. 장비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어디서 샀는지랑 가격 그리고 팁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제품은 제가 전부 다 오늘의 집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구매를 했어요.
먼저 여기 왼쪽에 보이는 선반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집 어플에서 블루밍 홈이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가격은 59,000원 주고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타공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민을 많이 한 이유가 일단 가격은 제가 알아봤을 때 철제로 돼 있는 거는 개당 15만 원이 훨씬 넘어서 굉장히 가격이 좀 비쌌고 이 제품이 가장 저렴하긴 했었어요. 우드레이 브랜드의 가벽 인테리어 타공 파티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이 개당 하나에 이 타공판만 10만 900원이에요. 두 개를 지금 구매를 한 거고요. 가격이 좀 비싸긴 하죠. 하지만 알아봤을 때 이게 가장 저렴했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후크도 보시면 우드 컬러로 되어 있어가지고 잘 보이진 않는데 이게 후크도 굉장히 비싸요. 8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 제가 4개를 샀을 때 27,200원이었거든요. 거기에 제가 추가로 또 4개를 샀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선반도 따로 지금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정말 배보다 배꼽이 더 클 것 같은 이런 추가 옵션 제품들이 가격이 지금 꽤나 나갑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타공판을 구매한 우드레이에서 추가 옵션으로 산 게 아니고요. 이 부분이 지금 나사로 되어 있어요. 제가 아이디어를 낸 거가 이 끝부분을 나사로 좀 박아서 이게 데크에서 쓰는 스트레치 코드거든요. 이 스트레치 코드로 한 번 더 연결을 해준 거예요. 이 앞부분을 잡아주고. 왜냐면 여기 밑에서 지금 받쳐주는 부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처집니다. 이게 앞으로 넘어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끝부분을 스트레치 코드를 한 번 더 잡아줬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같이 응용을 해서 없던 거를 제가 추가로 만들어서 붙여놨고요. 이 타공판을 설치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저거예요. 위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나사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놨는데요. 저렇게 한 이유가 제가 우드레이 업체 쪽에 구매하기 전에 문의를 했을 때 물건을 걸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몇 킬로 정도 이거를 감당이 되나요? 라고 문의를 남겼더니 0.5kg 조금 넘는다라고 답변을 주셨더라고요. 0.5kg면은 정말 이런 헬리녹스 그냥 의자 하나만 걸어놔도 끝나는 건데 너무 비효율적이어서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이걸 구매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이게 구매를 할 때 천장에서 바닥까지 높이를 또 기입을 한번 합니다. 근데 저는 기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우드 이 끝부분이 천장에 닿지가 않아요. 닿지가 않고 어느 정도 지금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 저 공간을 메꾸면서도 0.5kg가 조금 넘는 무게를 더 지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중요한 거는 지금 앞으로 넘어오는 게 지금 가장 위험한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넘어오지 않게끔, 그리고 벽에 나사를 저는 뚫는 게 조금 꺼림칙해서 천장에다 지금 나사를 박은 건데, 이거는 따로 별매로 구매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블라인드 안방에 설치하면서 남았던 부속품이에요. 그 남았던 거를 제가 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이걸로 이렇게 고정을 하면 천장에 나사를 박고 이 앞부분이 지금 넘어오지 않게끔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겠다 생각이 들어서 해봤는데 굉장히 튼튼합니다. 앞으로 절대 넘어오지 않아요. 이게 천장에다 했기 때문에 이게 정말 뚫리지 않는 이상 절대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드만 정말 튼튼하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걸어놔도 무게 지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드릴 수 있는 팁은 가급적이면 천장 길이를 정말 정확하게 재셔야 됩니다. 천장 길이를 정확하게 잰 후 기재를 해서 업체 측과 연락을 해서 구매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저처럼 저렇게 홈이 있다, 이렇게 공간이 좀 뜨고 앞으로 넘어올 게 걱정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저렇게 천장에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저처럼 많이 올리실 거라고 하신다면. 그렇지 않고서는 좀 많이 위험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사를 이용해서 길이 조절이 조금 돼요. 근데 제가 해봤을 때 이게 정말 맥시멈입니다. 이게 맥시멈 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한 3cm 정도? 이 정도밖에 지금 높이 올라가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 폭만큼만 지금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이 길이는 거의 무시하셔야 돼요. 그래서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 우드다 보니까 무게가 정말 꽤 나가요. 근데 저는 이거를 혼자 설치를 하다 보니까 들면서, 그러니까 바닥 부분에 공간이 뜨니까 책을 밑에다 깔아놨었어요. 책을 길이 넣어서 길이 맞춰가면서 나사를 좀 풀면서 조절했었는데 정말 힘듭니다. 이거는 정말 혼자서 하시면 안 돼요. 저는 혼자서 하다가 옆구리에 담이 걸려가지고 진짜 이틀 동안 너무 고생했어요. 여기 배낭을 걸어놓은 것 같은 경우에는 까사마루 브랜드에 30,900원을 주고 샀습니다. 이거는 추가 제품은 따로 구매하지 않았고요. 이렇게 걸 수 있는 이 고리가 같이 옵니다. 추가 구매하지 않아도. 그래서 30,900원에 이 철제만 구매하시면 되고, 컬러는 화이트도 있기 때문에 보셔가지고 정하시면 되는데, 이 제품에 또 단점이 있었어요. 이 단점이 뭐냐면 이 공간이 철망에서부터 이 천장까지 높이가 많이 죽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가방을 몇 개를 걸 수 없기 때문에 남는 타프 끈을 이용해서 지금 걸어놨어요. 무리 없이 위쪽에 올려서 지금 배낭을 걸어놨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블라인드 남는 거예요. 이게 좀 높이가 이게 생각보다 고정하는 게 힘이 튼튼하지가 않아서 좀 넘어오더라고요. 넘어올 것 같은 좀 위험이 있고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천장에 고정을 해서 앞으로 넘어오지 않게끔 정말 튼튼하게 지금 걸어놨습니다. 장비방 구경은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또 추가되거나 이렇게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면은 그때 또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